안녕하세요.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. 저는 이혼 가정에서 자랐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결혼할 생각이 평생 없었는데요. 근데 여섯 살 연상인 남자친구를 이 년 만나면서 마음이 깊어져 이 사람이라면 함께해도 괜찮겠다 싶어 이후에 결혼 생각이 생겼습니다.
그래도 나 만나면서 결혼 생각이 든다고 얘기해줘서 고마워. 앞으로 우리 결혼에 대해 진중하게 생각하고 만나자.
응, 오빠. 그렇게 처음으로 남자친구 어머님을 뵙게 되었어요. 상견례는 아니지만 남자친구가 저를 결혼하고 싶은 여자로 소개했다고 하길래 좀 어려운 자리가 되겠거니 예상은 했어요. 어쨌든 처음 인사드리는 거니 옷차림에도 신경 써서 나갔어요. 카페에선 분위기가 꽤 괜찮았고 어머님이 저랑 친해졌다고 생각해서인지 식사 자리에서는 저에게 말씀을 편하게 하셨어요. 반말하시는 건 아무 상관없지만 굉장히 기분 나쁜 말투셨어요. 너는 뭘 그런 옷을 입고 나왔냐? 처음 만난다고 신경 썼나봐. 네? 아, 네. 야, 저기 저것 좀 줘봐. 흠, 음식 맛이 뭐 그냥 동네 고깃집 가는 게 훨씬 낫겠다. 에휴. 고급 한식당으로 제가 예약한 건데 다 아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가서 물 좀 퍼달라고 해. 그리고 젓가락으로 저를 가리키며 물 더 가져오라고도 하셨죠. 그때까지도 왜 이러시지? 라는 생각으로 식사를 했습니다. 그러던 중 식사가 마무리가 될 때쯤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이혼 가정이면 아무래도 선입견 가지고 보게 되잖니. 그런데 난 그런 거 없다. 네? 난 고지식한 사람 아니야. 그러니까 너가 시부모한테 엄청 잘해야겠지, 그치? 얘 아빠도 이혼 가정이란 말에 싫어했는데 내가 부모 말고 며느리 될 사람 됨됨이만 보자고 했어. 너 정말 우리한테 잘해야 해. 이혼 가정에 대한 선입견이 없다고 하셔놓고 이런 시부모 없으니 잘해야 한다는 말을 몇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. 너무 황당하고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이혼 가정이 뭐 제 잘못입니까? 그냥 그 말씀만 들어도 싫다는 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가방 챙겨서 일어났습니다. 너 어디 가냐? 어머님, 오늘 그냥 먼저 가보겠습니다. 뭐? 식사 중에 갑자기 일어나서 간다고? 무슨 짓이야? 예의가 없네. 어머님, 제가 오빠랑 결혼하게 된다면 당연히 시부모님께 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남편의 부모님이고 웃어른이라서 존경하고 잘 해드렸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이혼 가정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시부모님께 고개를 숙이고 엎드리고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아니, 내가 언제 고개를 숙이래. 내가 언제 엎드리고 들어오래. 왜 오바야? 부모님의 이혼은 제 잘못이 아닌데 그 이유로 제가 시부모님께 잘해야 한다면 그건 저를 혼자 키워주신 제 어머니를 욕되게 하는 일인 것 같아서 저는 오빠랑 결혼 못합니다. 아니, 뭐? 이혼 가정 자녀에 대한 선입견 있는 거 저도 알고 차라리 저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저는 어머님의 뜻을 이해하고 존중했을 겁니다. 오늘 첫 만남에 이렇게 안 좋게 먼저 일어나게 되어서 죄송합니다. 참나, 너 이혼가정 자녀라 자격지심 있는 거니? 너는 어른 무서운 줄 모르는구나. 뭐 이런 애가 다 있니? 와, 다른 집이었으면 겸상도 못했다 너. 요즘 애들 무섭다 무서워. 아들, 넌 뭐 이런 애를 만나니?
너 왜 그래? 우리 엄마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닌 거 알면서 왜 그러냐고. 그만하고 앉아.
그런 뜻으로 말하신 게 아닌 걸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리고 딱 봐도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건데 무슨 소리야? 남자친구도 어머님 편에 서서 얘기를 하는데 엄마 생각나서 울컥해서 더 다다다다 할 말 다 뱉어내고 그렇게 도망치듯 나와 버렸네요. 남자친구가 쫓아와서
너 혹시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일부러 엿먹이는 거야?
이러더군요. 오빠는 어머니가 무례하게 해서 나온 거야.
그게 왜 무례한 건데? 어른이 그런 말 좀 할 수도 있는 거지. 너가 예민한 거라 생각 안 해? 이혼 가정 자녀라고 손가락질 한 것도 아니고 나랑 헤어지라고 하며 너를 거절한 것도 아닌데 엄마 말대로 자격지심 있어서 괜히 큰 소리 치는 거 아니냐고.
되려 제가 예민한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렇게 집으로 후다닥 뛰어왔고 남친 연락처도 차단했더니 남친네 누나 폰으로 만나서 얘기하자는 연락이 왔는데 그것도 그냥 다 차단시켰네요. 온전히 정리하려면 한번 만나긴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만나면 저도 좋은 소리 안 나갈 것 같아서 할 말이나 생각 정리를 하고 만날 생각입니다. 이혼 가정 자녀를 보는 시선이 곱지 않은 거 알고 선입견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싫어하고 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해합니다. 차라리 그랬으면 속상해서 엉엉 울지언정 헤어지고 깔끔하게 잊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혼 가정 자녀를 특별히 받아주니 고마운 줄 알고 잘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남친 어머니가 저는 납득이 잘 안 되네요.